할렐루야, 수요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만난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에 일주일의 중간 정도 되는 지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주시되 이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또 감사하며 또 힘을 얻으며 지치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 저희가 믿고 받기를 원합니다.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활자로 있는 것 같아도 생명력 있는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모든 행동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심에 감사하며 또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43장입니다. 43장 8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43장 8절에서 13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라도 하시니라. 아멘. 요하난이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다시 이 유다 땅에 자신이 세운 총독이 죽는 일이 발생하자 보복할 것을 두려워해서 요하난을 중심으로 한 사람들은 애굽으로 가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제 보았죠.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했죠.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뜻을 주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이 음성을 주셨는데 애굽으로 가지 말라라는 그 음성을 주시자 그 음성은 잘못된 것이다. 그 음성은 예레미야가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 거짓이다 라고 일축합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원하던 대로, 원래 가기로 계획했던 대로 애굽으로 갑니다. 애굽으로 가면서 정말 악한 일을 하죠. 예레미야와 또 서기관이었던 바룩, 이 두 사람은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즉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야 하고 또한 애굽으로는 절대 내려가면 안 된다는 그 말씀을 전하던 사람인데 이 둘도 강제로 데리고서 애굽 땅으로 갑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왜 그들이 애굽으로 가기를 원하지 않는 예레미야나 바룩까지 데리고 애굽으로 갔을까? 아마 첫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그곳에 데려가서 애굽 땅에서 그들이 이제 예레미야와 바룩에게 보여주면서 거 봐, 이 애굽에 오니까 편안하지? 안전하지? 아무 문제 없지? 네가 말씀 잘 못 들은 거지? 네가 거짓말을 한 거지? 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자신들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예레미야나 바룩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또 하나는 그거보다 더 악한 생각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즉, 그래, 너희들이 애굽으로 가는 건 하나님의 멸망하는 거란 길이라고 말했는데, 그래? 너희들은 절대 안 간다고 했지. 내가 억지로 끌고 가주마 라고 하는 거죠. 한 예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자 술을 먹지 않기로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고백인 거죠. 술 안 먹겠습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회식이 있는 그런 자리인데, 저는 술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기독교인인데 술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 비난하고 비웃는 것 같아도 그래, 쟤는 그런가 보다 하라고 놔둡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강제로 자기가 그 직원의 상사라는 이유로 강제로 힘이 있다는 이유로 술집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선택권을 주지 않고 억지로 먹입니다. 입을 열게 하고 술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기뻐하며, 그래, 네가 술 안 마신다며? 내가 너 이렇게 먹인다. 너 힘이 있어? 라고 해서 그 술을 먹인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떻겠습니까?
정말 그렇게까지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요하난이라는 사람과 애굽으로 가던 사람의 마음이 그와 같은 마음인 겁니다. 예레미야나 바룩을 억지로 끌고 와서, 그래? 그곳에서 니들이 말하기를 거기는 갈 땅이 아니고 가면 다 죽고 보란듯이 내가 너희들도 끌고 와서 그곳에서 살게 해줄게. 니들이 원하지 않는 건 내가 하게 해줄게. 그 마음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애굽에 도착하자 그 도시 다바네스라는 도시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그 내용은 네가 큰 돌들 몇 개를 취해서 그걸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의 대문에 벽돌로 쌓은 축대의 진흙으로 만들어 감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의 건물이 있죠. 바로의 전에 건물 그 밑에다가 큰 돌들을 진흙으로 감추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이곳으로 침공해 와서 그 위에 보란듯이 자기의 장막을 만들 것이다. 멋진 장막을 만들 것이다. 이건 애굽을 짓누르겠다는 뜻이죠. 바로 힘의 상징. 그래서 바로가 있는 곳, 그 힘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고 누구도 거기를 어떻게 대항할 수 없는 그곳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와서 바로 그 집 위에다가 자기의 장막을 칠 거라고 말하는 것. 그 증표로 그 돌들을 숨겨 놓으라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그 돌들이 드러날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나 안 했나 너희들이 볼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오면 그 애굽은 피바다가 되고 사람들은 죽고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예언합니다. 여러분, 요하난이라는 사람과 남은 유다의 사람들이 애굽으로 갈 때 그들은 어떤 마음입니까? 애굽은 무너질 리가 없고 자신들이 안전하고 평안한 곳이다. 자신들의 목숨을 지킬 수 있는 곳이다 라고 해서 애굽으로 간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더 이상 안전한 곳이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여러분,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내가 생각한 이 정도면 안전하지, 다 준비됐지, 여기면 내가 손해볼 것도 없고 내가 피해를 당할 것도 없고 내가 위험할 것도 없는 그런 직장이요, 그런 삶의 터전이요, 그런 곳이라고 여러분 생각합니까? 그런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곳, 하나님이 허락하신 곳, 그곳만이 유일하게 안전한 곳입니다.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애굽이 안전할 거라고. 아니요. 애굽도 바벨론에 의해 무너집니다. 안전한 곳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안전한 곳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뭘 의지하고 사시겠습니까? 지금 당장 손에 쥔 그 세상의 것, 그거 의지하고 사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세상의 이 IT 기업이라고 말하는 그곳에 취업해서 산다고, 그건 여러분 계속 안전하다고, 그리고 내가 지금 집 사놓은 게 있는데 집값이 계속 올라서 그거 하나 내 노후에 있어서 안전하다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아무것도 안전한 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준 것만 안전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정말로 평안과 안전을 구하시면 하나님 찾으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을 안전하고 평안하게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이 안전한 것, 오직 우리 하나님 안에 거할 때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 안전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